오늘 서른다섯 번째 질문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예수님을 고백할 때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항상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묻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이 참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지닌 채 성령의 사역을 통해 처녀 마리아의 혈육으로부터, 혈통으로부터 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인간의 본질을 취하셔서 죄를 제외한 모든 것이 우리와 같은 형체가 되어 다윗의 후손으로 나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는 말의 의미, 그 고백의 의미는 그와 같은 것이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 것, 마리아를 통해서 나신 것은 우리의 구원을 이해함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거예요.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 되심과 그리스도의 인성, 사람됨의 결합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스도의 성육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성육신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는 내일 살펴보게 될 거예요. 오늘 서른다섯 번째 질문에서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이 말의 의미에 대해서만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 가운데 이루어졌는데요. 하나님의 뜻은 아들을 보내시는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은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게 하실 것이 예언되어져 있었죠. 또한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신 것은 철저히 인간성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기에 우리가 아들의 명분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 모든 죄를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신성과 인성을 동일하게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고 오시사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셔야 하고 인간이셔야 하는 이 양성에 대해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나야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와 조금이라도 다른 인간이라고 한다면 예수님 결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죠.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세요. 단 하나, 죄가 없다는 것이 우리와 다른 것이죠. 죄 없는 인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야 했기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지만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오신 거예요. 즉 남자와 여자, 자연인 간의 어떤 그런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으되 인간의 몸을 통하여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따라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세요. 또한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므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이기도 하세요. 하나님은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 자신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가장 높은 수준의, 감히 인간이 근접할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수준의 사랑을 보여주셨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마리아의 몸과 피로부터 진정한 인간의 성질을 모든 것을 다 가지고 태어나셨습니다. 철저히 인간으로 태어나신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는 분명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셨습니다. 인간의 몸과 영혼을 가지고 계셨고요. 그래서 그 몸은 유아기를 거쳐 청년기로 자라나셨습니다. 우리랑 똑같이 성장했죠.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모든 인간들과 같이 배고프셨으며 갈증을 느끼셨고요. 눈물을 흘리기도 하셨어요. 따라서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으로 불렸으며 아브라함의 씨로 불렸고 육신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것은 그가 원죄 없이 태어나기 위함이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예수님이 한 남자와 한 여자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그는 원죄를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 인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가 우리와 동일한 인간이지만 원죄 없이 태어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잉태되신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아담의 후손 또 아담과는 대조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잉태된 것은 성령의 사역에 의해 특별한 방법으로 된 것이며 그리스도에게는 신성과 인성이 결합되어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지만 죄가 없으신 거예요. 원죄와 자범죄에서 자유하신 것이죠.
그리스도의 신성은 인간의 성질 속에서 변형되거나 조금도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셨을지라도 예수님은 계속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이셨으며 그의 목적은 죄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어떻게 보면 산 제물이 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이 고백의 의미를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으며 예수님은 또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구원이 설명되어질 수 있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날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지만 죄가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또 우리의 구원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지금도 이 부분을 부인하거나 희석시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인간이며 또한 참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서른여섯 번째 질문은 예수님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얻은 유익은 무엇인가를 묻고 있어요. 예수님의 거룩하신 잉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탄생하신 모든 사건을 통하여 과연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참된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중보자가 되시죠. 예수님의 무죄함과 완전한 거룩함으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모든 죄들을 하나님 앞에서 덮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거룩하신 잉태와 탄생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가리워지고 죄 사함을 받는, 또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는 놀라운 유익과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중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참된 인간이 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취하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분리되고 멀어진 우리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죠.
예수님의 성육신으로 인한 유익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었던 우리의 죄가 가리워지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는 그렇게 태어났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악들이 가리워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원죄로부터 자범죄가 발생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죄들은 가벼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을 격발시키는 일입니다. 그러나 중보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에 개입하셔서 인카네이션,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여 이 세상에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시고 또 거두어 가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들을 꾸짖거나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죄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에 의해 그 죄가 가리워졌기 때문입니다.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이죠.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일들을 자신의 무죄함과 완전히 거룩하심을 통하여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무죄함이 없다면, 죄 없음이 없다면, 또 완전한 거룩함이 없다면 중보자로서의 사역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무죄와 거룩한 예수님의 완전한 거룩함은 중보자로서 반드시 갖추어야 될 자질이죠. 따라서 예수님의 거룩한 탄생이 성도에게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거룩한 탄생이라고 함은 동정녀 마리아를 통한 탄생이며 참 인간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시되 죄가 없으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의 요구는 무엇입니까? 율법은 거룩을 요구합니다. 그렇지만 죄 많은 인생은, 타락한 인간은 거룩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죄에 대한 결과는 결국 사망과 하나님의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람에게 이것이 있을 때 우리는 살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격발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상태에 놓여 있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이것들이 없을 때 율법은 저주가 되는 것이죠. 의로움이 없기 때문에 인간의 어떠함은 율법의 저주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중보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죄함과 완전히 거룩하심, 그 완전한 거룩하심은 하나님께 완전한 제물로 드려지기에 충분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완전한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우리의 희생 제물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의 화목 제물이 되어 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한 자격과 그러한 조건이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완전히 갖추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분의 무죄함과 완전한 거룩하심을 통하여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덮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취소되지 않고 그대로 드러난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고 마땅한 것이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두려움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거예요. 죄가 우리를 짓누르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아니겠습니까? 정말 죄를 인식하고 자각하고 그 죄에 대한 대가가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우리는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중보자가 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 그분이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참된 인간과 참된 하나님으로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 구속자, 우리의 주님이 되어 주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덮어졌다는 것, 여러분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가 덮어진다는 것은 모든 죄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는 고통이 중단된다는 것이고요. 더불어 우리의 영혼에 평안이 넘치며 구원의 기쁨이 크게 일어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거룩한 잉태와 탄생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큰 경건의 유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의 유익은 그리스도가 중재자가 되시며 중재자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은혜는 지극히 큰 것으로 우리는 마땅히 감사히 여겨야 될 거예요. 이러한 예수님의 성육신은 구약에서도 바라보았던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보고 즐거워하다가 기뻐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요한일서 사 장 이 절 또 삼 절에 보면 믿음에 있어서 이 내용이 얼마나 근본적인 항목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탄생, 이 모든 것을 부정하는 사람들, 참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은 적 그리스도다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유익을 더욱 절실히 체험하기 위해서는 우선 우리가 우리의 죄를 낱낱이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보일 것인가에 대한 깊은 생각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죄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설명될 수 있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분이 있다면 누구겠어요?
우리는 우리의 죄를, 우리의 어떠함을 하나님 앞에 설명하는 데 있어서 이 세상에 썩어질 어떠함이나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지 아니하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눈앞에 있는 우리의 어떠함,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참된 구원자가 누구인가를 꼭 기억하고 생각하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다면 어떻게 도와주시는 분이어야 하겠는가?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하여 이 부분들을 깊게 상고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예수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굳게 붙잡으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명예를 지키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